자, 시청자 리오님과 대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아, 헌팅을 뭘 더 보고 싶어. 더 보고 싶으면 내일 정도 갈게. 내일 정도. 아, 내일이란다. 다음 주 정도에 뭐 한번 스케줄 잡아볼게요. 어? 치코리타 선출? 뭐야? 치코리타 대 치코리타 대 루차불이라고? 어. 오케이 오케이 한번 가보자. 화염방사! 루차불의 화염방사다. 호이? <laughs> 순무 뽑아줍니다. 감히 루차불 앞에서 안 뺐어? 그럼 가야지 그럼. 메타몽? 어? 메타몽 무엇? 여기서 메타몽이 왜 나왔지? 괜찮아. 우리의 루차불은 최강이니까. 야! 저 괴짜 메타몽이 아닌데? 저 조로아크인가 본데? 어? 뭐야? 뭐지? 바다형 것도 루차불이 아닌 것 같아. 아니야, 내 거 루차불 맞아. 편하게 보내주지. 편하게 보내주지. 화염방사. 아... 기티는 버섯모가 가지고 있죠? 뭐 재우겠지 뭐. 음. 아, 그게 맞지. 아, 이거 진 거 아니야? 아, 이거 졌다 이거. 아, 이거 졌다. 아, 이거 어떡하지? 시청자 여러분들 지지 칠게요. 이거 제가 졌습니다. 어... 아, 이거 교체해야겠다. 교체해야겠다. 어. 자, 저의 정체가 드러났습니다. 마지막까지 정체가 안 드러나길 바랬는데. 마판? 어떻게 내가 교체 안 한다는 사실을 알아낸 거지? 자, 마무리는 크로벳으로 하겠습니다.
자, 크로벳으로 마무리 간다. 라 신의 분노가 시작된다. 유타! 버서모 아무 고토 못했죠. 그럼 리오 수고했어.